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드림코인이라고 합니다. 오늘 8월 28일 날짜에 아이잭 종목 좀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이 영상 너무나 클릭 잘 해주셨습니다. 홀더님들 지금 어떤 마음이실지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하기 때문에 좋은 소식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결론부터 좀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아이잭은 내부에서 세력 테스트를 마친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들이 왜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느냐, 뒤에 든든한 호재가 좀 나타나줬기 때문인데요. 지금부터 저와 아이잭 관련 문서 하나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문서는 좀 제가 짚어드리는데 못 보고 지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짚어드리고요. 앞서 보여드렸던 차트와 이런 정보를 제가 해석을 해드리는 거라서 제 의견이 조금 맞지 않거나 의심되시는 분들께는 뒤로 가기 살짝 좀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이 문서 여러분들 받아보시면 지금 아이잭의 보유자 대부분이 내부로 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아직도 많은 상당수가 내부로 되어 있고, 자, 이들도 아무 때나 좀 못 팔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이런 lockup 해제 일정 호재만 좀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보다 더 높은 곳에서 차트를 인위적으로 좀 끌어올려서 고점에서 물량 팔아야 자기네들도 비싸게 팔 수 있기 때문에 이 무대를 지금 직접 좀 만들고자 하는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정보가 없으신 분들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고 일정 모르시게 되면 고점에 좀 덜컥 물려버리시게 돼요. 고점에 도달하면 자기네들 차익 실현하고 탈출하기 때문에 구조상 이렇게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이 정보를 좀 챙겨가 주셔야 되는데 유튜브 규정상 제가 이런 걸 다 오픈을 못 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대신에 제가 이쪽으로 연락을 숫자 1번 아이잭이라고 보내주시면 모자이크 없는 원본과 함께 이 정보에 맞춘 전략을 싹 다 보내드릴 겁니다. 게다가 무료로 소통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입장하시면 lockup 해제 전날까지 꼼꼼하게 브리핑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내용 알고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소통방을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언제 얼마큼의 그리고 어디까지를 바라보고 있는지 그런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 맞춰서 다 미리 전략을 좀 짜놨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가능성이 활짝 열려져 있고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 뾰족한 타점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 이해가 되시죠? 제가 너무 일찍 탈출도 아니고요. 너무 고점도 아닌 현실적이지만 안전하면서 여러분들 최상의 성적 갖고 나올 수 있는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게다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저는 단 1원이라도 평단 낮추셔야 된다고 보고요. 그렇게 진입하실 수 있는 전략도 역시나 보내드릴 겁니다. 이번에 아이잭 호재가 굉장히 오랜만에 왔죠. 내부에서도 굉장히 오래 기다렸던 만큼 자, 여기 이번에 이들이 바라보고 있는 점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거 다시 언제 올지 모르는 기회죠. lockup 해제가 1년에 정말 많아야 두 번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에 나올 이 기회를 꼭 잡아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제가 보내드리는 그 정보 그리고 전략부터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빠르게 받아가시고요.
일단 받아보신 뒤에 여러분들 갖고 계신 정보랑 충분히 비교를 해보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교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시간 좀 벌어드리려면 오늘 영상 끝나기 전에 제가 알려드리는 것부터 빠르게 챙겨 가시는 걸 제가 좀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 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건 단순해요. 딱 두 가지. 첫 번째로는 지금과 같은 구간에서 시장을 좀 짧게 읽어내는 그 전략을 준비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앞으로 다가올 가능성에 대비해서 시드를 준비하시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지금 해두지 않으시면 큰 흐름이 열릴 때 자연스럽게 뒤로 밀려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지금이 왜 중요한 시점일까요? 시장은 생각해 보시면 늘 조용할 때 다음 단계를 준비를 했죠. 자, 21년 불장 기억해 보시면 본격적으로 오르기 그 직전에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거래량도 줄었고 뉴스도 드물고 투자자들 지루하다면서 발을 빼곤 했는데, 하지만 그 시기 차트를 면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요 자리를 지켜냈고 서서히 바닥이 다져지는 흐름이 있었다는 걸요. 그 움직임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큰 흐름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시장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좀 잠잠해 보이실 수가 있는데, 자, 안쪽에서는 지금 누군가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는 움직임이 포착이 됩니다. 거래량이 줄었다가도 특정 구간에서 다시 살아나고 의미 있는 지지선이 유지가 되죠. 이런 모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다음을 준비하는 전형적인 과정으로 읽힐 수가 있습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흔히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죠. 조용할 때는 불안하니까 들어가지 못하고 차트가 또 눈에 띄게 튀어 오르면 뒤늦게 따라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점은 이미 가격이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대응이 좀 쉽지 않죠. 게다가 이제 심리적으로 또 흔들리게 되십니다. 결국에는 기회를 잡으시기보다 쫓아가는 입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같은 시기에는 준비가 필요하죠. 짧은 흐름을 읽어내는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균형을 잡으셔야 되고요. 동시에 이 불장이라는 큰 흐름이 열릴 때 활용할 수 있는 시드를 정리해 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준비가 만약에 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기회가 와도 그냥 바라보게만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작은 준비라도 하신 분들은 다가올 흐름에 훨씬 더 차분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늘 그러니까 강조를 드리는 것도 여기에 있어요. 지금처럼 고요해 보이는 시기에도 의미 있는 움직임은 늘 존재를 하고요. 이걸 포착하려는 시도 자체가 앞으로의 여러분들에게 자신감을 만들어 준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 준비 과정을 저와 함께 밟아가신 분들, 시장이 크게 요동칠 때도 불안해하시기보다는요, 차분하게 가실 길을 찾아갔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지금은 단순히 답답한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준비가 가능한 소중한 구간인 거죠. 차트는 한순간에 반응할 수 있고, 자, 그때 들어가시면 이미 늦을 수도 있습니다. 불장 대비는 나중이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서 시작을 하시는 거죠. 준비하시는 분들 분명히 기회가 왔을 때 침착하게 맞이하실 수 있고요. 반대로 준비가 안 되신 분들 늘 아쉬움 속에서 따라가기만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차이는 지금의 선택에서 갈라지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생각 잘 해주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